안녕하세요. 후구의 스타크래프트 타이커스 일곱 번째 일기 시작합니다. 아, 여섯 번째에서 그냥 거의 뭐 손가락이 없다시피 게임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믿었던 칠십오 렙 세잔의 사과분께서도 굉장히 손가락에 저질 손가락을 보여주신 걸 참 너무나도 감탄스러워요. 경험치도 못 받고 그냥 이렇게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변명을 해주시더군요. 어, 아, 내가 잘 안 하는 캐릭터다. 그래도 잘했어야지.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이번 미션은 발리우스 부품. 발리우스? 발려? 발리, 뭐야 이거? 저희 미션, 이거 처음 보는 미션인가요? 뭐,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뭐 부품을 수집해서 혼종을 파괴하래요. 그러니까 부품을 수집해서 발리우스를 만들고 그걸로 상대방을, 음, 메비우스 혼종을 처치하는 그런 임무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아, 부품 상자가 있네요. 음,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아, 멋있는 할머니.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파일럿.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렇구나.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아, 이게 발리우스군요. 제가 봤을 땐 타이커스보다 약한 것 같은데요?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공격력이랑, 어, 저걸 로봇이라고 두, 끼고 댕기는 거야?
광물이 부족.
난, 나처럼 개슬링건 하나 끼고 댕기지 그냥.
뭐 필요한 게 있나?
필요한 거? 음, 필요한 거 있긴 한데 너는 아닌 것 같아. 그래도 뭐 쓸모 있겠지? 자, 우선은 건물 하나씩 지어볼게요. 맨날 지었던 넉스 짓고 가스 붙이고 일꾼 뽑고, 그럼 이제 내 거 할 일 끝! 자, 여기는 이, 이 유닛이 보라준이에요. 보라준. 그냥 기본 베이스가 은신이었나? 아, 하여튼, 하여튼 좋은 유닛이에요. 굉장히 쓸모? 쓸모라기보다는, 어, 그게 커세어가 좀 사기야. 제 기억에. 그리고 다크 템플러 굉장히 셌던 걸로 기억이 나요. 오만하고 극악무도한 베가는 자기가 자치령의 유령 사관학교에 죽은 척하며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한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어, 그렇군요. 음, 무섭네. 무서운 애였네, 베가가. 친절하게 생각했는데.
니카라는 힘겹게 오랜 시간 동안 값비싼 의료 훈련을 거치며 언젠가는 변화에 이끌어갈 수, 이끌어낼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낙후된 시민의 의사들이 실제로 어느 정도의 돈을 버는지 알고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니카라는 생활하며 자기 통장 잔고에 아, 그런, 그런 뜻이었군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 뭐야, 이거 나왔어요. 아, 얘네들이 무법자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온종일
그래, 돈 벌려면 이거 해야지.
난 나쁜 남자.
그치? 자, 혼종 프로젝트 완료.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부품을 얻어보고, 어, 발리우스 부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자, 이게 뭐야? 이게 놀아. 놀지마. 놀면 안 돼. 놀면 큰일 난다, 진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어, 발리우스 부품 얻었고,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끼고, 누르고, 가자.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뭐가 쳐들어오고 있죠? 확장기지는 위, 위에 있고, 하나만 더 뽑고, 나머지는 차근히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은신. 와, 은신 멋있어요. 뭔가 든든합니다. 자,
난 나쁜 남자야.
저, 보자.
알았다고.
이번엔 저글링인가봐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부품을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어, 수류탄 던져.
바보는 약도
전방에 수류탄. <clears throat> 우와, 우와, 이거 멋있지 않아요? 아, 이 그림자 파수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음, 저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보라준 나왔을 때도 거의 사기급이었죠.
전원 서둘러라!
예, 지금도 아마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라준이라는 걸 안 해봐서 잘 이거 설명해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저는 부지런히 가볼게요. 저는 타, 타이, 타이커스 이거 하나 올리고.
당장 튀어와.
자, 오, 저 뭐야 이거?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뭐 펑펑 터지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갑니다.
보라준 엄청 좋네요. 그냥 여전히 좋네요. 어디 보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업그레이드. 좋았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난 당신도
좋았어. 나이스. <clears throat>
동맹이 공격받고
괜찮아, 괜찮아. 나한테 메딕이 있어. 용병, 용병이 최고지.
생각해보지.
그치. 용, 용병, 용병이 최고다.
사나이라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용병이 최고다. 용병. <laughs> 살려주세요.
알았다고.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 그래? 아, 이제 죽을 뻔했네.
바보는 약도 없지.
아, 극혐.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자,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당장 뛰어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우선 먹을 거 먹고 부품 챙겨 먹고
알았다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이제 누르고 위치를 바꿔야겠다. 삼, 사, 이.
난 열받게 하지 마라.
뭐가 오네요. 자, 때려잡으러 갈게요. 우리 기지를 쳐들어오면 안 돼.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야, 야, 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일로.
문제 없어요.
좋았어. 오케이. 깔끔하죠? 이것 봐요. 훨씬 더 세죠? 얘보다 훨씬 더 세다니까?
너 따위의 명령은 받지 않는.
뭐라고?
그래서 내가 온 열받게 하지 마라.
어이가 없네. 약체들이. 당황스럽습니다. 당황.
같이 가는 게 어때?
자, 우선 부품은 저쪽에서 먹을 것 같고요.
악마가 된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렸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그래? 어디 갔어, 메딕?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아, 그래? 열차?
명령이다.
어, 보너스 경험치. 이렇게 알았어요. 뽀경이 있으니까 또 잡아야지. 아, 자, 우선 얘 뽑고.
유령을 본 것.
아, 걸그룹. 야, 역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인기가 많아야죠. 남자, 남자 주인공은 인기가 많아야 되는데, 어, 이게 왜 이렇게 세지? 힐 한방 쓰고.
대기 중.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보상을 주겠다.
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우와! <laughs> 타이커스가 죽었어요.
난 주점에서 잠깐 쉬어야겠어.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뭐야? 살려주세요.
부품이 다 모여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뭐가 이렇게 센 거야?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어,
대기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우선, <clears throat> 뭐, 알아서 잡아주겠죠?
난
어, 아니, 지금 저것도 안 지었네. 와, 이 소름 돋네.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아.
가보자. 열차는 파괴되었대요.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죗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좋았어. 우선 다른 거부터 할게요. 아이, 너무 무서웠네.
한다면 한다.
어, 발리우스 등장했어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닥치고 염불이나 외우시지.
좋았어. 아, 발리우스라는 로봇 자체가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얘부터 좀 잡자. 너 또 오나 본데? 너 죽었다 진짜.
열받.
가만 안 둔다 내가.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 열받게 하지 마라.
뭐가 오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 뭐 있어.
너?
난
체력은 엄청 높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이것도 뽑고. 빨리 와, 빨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말씀하세요.
내가 막아줘야 돼.
어, 막을 필요가 없네요.
셈인가?
아씨, 유닛 좀 꼬셔보려고 그랬는데 미인계 쓰기도 전에 다 쓸어버리네요.
한다면 형님이라고 생각해보지.
참, 인성 보소.
바보는 약도
바보는 약도 없지. 그렇지, 바보는 약도 없지. 뽑고 하나를. 잠깐만.
수용소를 파괴했다. 본종 목표 확인.
어, 좋았어. 잡죠. 어, 뭐 애가 싸우는 게 엄청 화려해. 어, 뭐야 이거. 뭐야. 계속 살아나냐? 어? 그러지 마.
광물이 부족.
얘 돈 많이 줘야 된단 말이야. 좋았어. 오, 멋있다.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
또 손봐야 돼?
반드시 한다.
야, 그거 얼마나 망가졌다고 벌써 손을 봐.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뭐, 에, 장군 데이비스가 지금 찡찡거리고 있는 거 들리세요?
어서 움직여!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어, 망가졌으니까 전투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부품이 없, 아, 부품이 없댄다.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가서 부품 챙겨오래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어요. 챙겨올게요.
반드시 한다.
챙겨, 아무튼 챙겨줄게. 일로 와봐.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
가자.
내가 없는 건 뭐지?
챙겨줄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자,
바보는 약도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깔끔하죠? 아주 좋아요. 어, 커세어 나왔다. 커세어 해적선. 아, 이름만 들어도 멋있다. 몽키야?
알았다고.
원피스 루피야, 루피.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테라진 뭐? 네라진 검을 밝혀라. 나한테 얘기한 건가?
한다면 한다.
저는 얘 발사하고.
발리우스의 절반 정도 모아.
아, 좋아요. 쓸모, 쓸모 있는 놈이 없나, 좀?
생각해보지.
아, 여기, 여기 변, 변형체가 여기 참 좋더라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얘가 참 좋은 것 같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꼬셔먹기는. 몸도 튼튼하고. 아, 여기 벌써 전투를 벌이고 있네요. 아, 진짜 세다, 근데 얘도.
없는 건 뭐지?
그쵸? 아, 돈이 넘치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돈 넘치는지도 몰랐네.
공격하라!
이제 뽑고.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자, 고스로 무장할게요.
깨지는군. 한다면 한다.
자, 가고. 그리고 얘 어딨지? 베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에 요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요거로, 요거로 꼬시보도록 할게요.
한다면 한다.
좋았어. 아주 좋아요. 이거 몸빵이 생긴다는 게 아주 좋은 거예요.
내가 없는 건 뭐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좋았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알았다고.
근데 잘 싸워.
오지랖 넓기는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뭐 부품 하나 있다.
이제 바보는 약도 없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맞아. 바보는 약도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자, 또 꼬실 리 없나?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한.
요거 꼬시고. 어? 울, 와, 울트라리스크 못 꼬셔요. 아. 울트라리스크를 못 꼬시네요.
열받게 하지 마라.
다 왔나?
열받게 하지 마라.
뭐가 하나가 어떻게 된 거야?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아, 다 모였대요. 좋았어.
협력해줘서 감사한다.
다음 업그레이드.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업그레이드는 밥 먹듯이 해야죠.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잠깐만, 뭘 안 찍었는데? 역수 다 찍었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찍고, 찍고, 이거 찍어야 돼. 다 썼어.
반드시 난 나쁜 남자.
좋아, 가자. 여기 다 모았나? 다 모은 것 같아요.
형님이라고 불러. 그래서 내가 얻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잠깐만, 이거 어디 갔어?
이 형님 마음에 딱 드는 일이군.
좋아.
한다면 한다.
아주 좋아요. 왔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뭐 몸빵도 있고,
열받게 하지 마라.
수혈도 있고, 애들도 꼬실 수 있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아, 또 꼬실 게 없나?
바보는 약도 없지.
어서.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데이비스 장군. 그래, 알았어. 빨리 와. 또 뽑을 게 있나요? 두 개, 세 개 업그레이드 하나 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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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스가 없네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가스가 왜 이렇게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비.
여긴 다 얻은 것 같아요. 자, 일로 올라가 볼게요. 음, 가스 다 했지. 아, 이걸 막아야 될 거. 와, 보라 좀 보세요. 생각보다 휩쓸고 댕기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이씨, 유닛 설계를 잘못했어, 저거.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전투 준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가져갈 거 없나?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목표가 붕괴된다.
어, 어, 이거 뭐 나왔나 보여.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잡자. 발리우스.
모두가
어디 갔냐? 타, 타. 야, 얘 도대체 무슨 혼종이야?
공격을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로보트랑 프로토스랑 결합된 건가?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아, 저그도 결합된 건가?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어, 알았어, 알았어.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고 시간이 별로 없다.
내가 부품 갖다 줄게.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어, 뭐 하나 두고 왔나봐요.
알았다고.
아, 여기 가야 되겠구나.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갔다 올게요. 어디 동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동쪽에 가면 뭐가 있을까?
바보는 약도 없지.
어디 쓸만한 애가 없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자, 요거 요거 깔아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딱 좋죠? <clears throat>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알았다고. 이런 거 하나 꼽아주고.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그럼 바로바로 될 수
계속해라.
한다.
있지. 내 부품 하나 또 빠르게 먹거든.
형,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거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또 하나 봐요.
자, 잘 봐라.
아, 근데 여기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우리 서브 미션 했나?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그리고 올라가자.
바보는 약도 없지.
자, 던지고 던지고 올라가. 빨리 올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올라가.
작전 개시.
알았다.
자, 일로 와. 어, 뭐야?
시간 낭비하지 마.
뭐가 막 생겨요? 아, 이거 블랙홀. 이거 보라준 기술이죠?
행동으로 보여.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 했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다 했네요.
내가 얻는 건 뭐지?
좋았어. 가자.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가디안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어. 이 베스는 엄청난 능력을 가졌네요, 진짜. 이 울트라도 내 걸로 만들면 참 좋은데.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오, 뭐야, 이거.
전사들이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와, 그냥. 펴- 야, 시간 정지.
발리우스가
언제 봐도 좋은 거야. 빨리 죽어라, 이제. 아, 나만 좋네. 뽑을 거 없나? 아, 얘네가 제일 멋있어.
행동으로 보여줘. 시간.
일로 와, 일로 와. 자, 빨리 뽑아. 이제 하나만 처치하면 되죠. 다 뽑았나? 아, 마지막 끝났어요.
바보는 약도 없지.
요거 이제 하나만 뽑으면 끝날 것 같아요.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
보조 미션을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네. 아, 열차, 열차를 보라준 혼자서 다 푸신 것 같아요.
우리가 던져주자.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깔끔하게 퇴치를 한 것 같습니다. 미네랄도 많고, 쓸 돈은 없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뭐가 쳐들어오는데, 뭐 저거 가야 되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어, 따라갈게요. 내가 막고, 막고 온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어, 집중하기 싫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 갔어, 혼종? 어, 왜, 어? 뭘 자꾸 멈추네, 이거? 이 새끼들 비켜봐, 임마. 어이, 싸워야지. 멋있는 거 알았어. 어, 이거 뭐야? 잡았나? 아, 끝난 것 같습니다. 뭐, 뭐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끝나버렸네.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해. 병사들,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자, 여섯 번째 편을, 어, 어떻게든 이렇게 좀 잘해 보려고 했었지만 잘 안 됐잖아요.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그래서 일곱째 편, 일곱 번째 편은 어떻게 보면 조금 쉽게 게임이 클리어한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